양영태 TV의 양영태입니다. 동부에서 있죠. 백령도 있지 않습니까? 거기 이제 북한의 가장 코미치라고 하는데 거기에 자폭 드론을 배치하겠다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군이 이제 북한 턱 밑에서 김정은을 노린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백령도하고 평양 직선거리가 150km밖에 안 됩니다. 최신 드론의 사거리는 다 1000km 넘습니다. 언제든지 공격 가능합니다. 기종 비롯한 세부 사항은 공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도 모르게 지금 이 드론에 대해서, 자폭 드론에 대해서 엄청난 발전이 돼 있습니다. 그래도 공개를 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군사 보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백령도 이외 지역에서도 공격형 드론 부대를 운영하게 됩니다. 그래서 드론 작전 사령부까지 이제 만들었습니다. 자, 지금 상당히 대응을 잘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깜짝 놀랐을 겁니다, 아마. 오는 9월에 창설 예정인 드론 작전 사령부. 이 드론 작전 사령부가 제일 첫 사업으로 서해 백령도에 자폭 드론을 배치해서 운영하는 방안을 지금 추진하고 있는 걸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북한의 무력 도발에 대응해서 김정은 턱 밑에서 그를 타격할 공세적인 준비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셈입니다. 9일 어저께 군 관계자에 따르면은 최근에 드론 작전 사령부는 전력 운용 또 그것과 관련해서 자폭 드론을 인천시 옹진군 백령도에 배치해서 운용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 김포 지역에서는 레이더 탐지를 피하는 소위 스텔스 드론을 운영해서 대북 정찰 감시 등의 임무를 수행하리라고 지금 할 것을 기획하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이 같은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서 군은 7월 드론 조종사들을 이미 선발한 바가 있습니다. 드론 조종사들. 향후에 위탁교육 등을 진행해서 집중적으로 드론 작전 사령부에서 드론 조종사들을 선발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집중 육성합니다. 이 백령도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위도상 휴전선보다 더 위쪽에 있는 서해 최북단 섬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해병대, 용감한 해병대가 거기를 지키고 있죠. 북한 김정은이 있는 평양까지 직선거리로 150km 떨어져 있습니다. 중장거리 드론의 비행거리는 수백에서 수천 킬로가 달하는데 이 드론 하나 딱 놓으면 150km는 그건 뭐 밥입니다. 밥. 아무것도 아닙니다. 중장거리 드론의 비행거리가 엄청 크기 때문입니다. 사실상 우리 군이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자폭 드론을 이용해서 김정은 저격할 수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김정은은 상당히 떠는 문제가 바로 이겁니다. 자폭드론. 자폭드론을 이용해 가지고 김정은이 있는 그 부위에 딱 가서 저격을 하면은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일이겠습니까? 실제로 우크라이나전에서 러시아가 운용한 것으로 보이는 그 이란제 자폭드론 샤헤드 136 비행거리가 1000km 이상입니다. 최근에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수도 모스크바를 겨냥해서 사용한 것으로 추정되는 보버 드론, 이것도 1000km 이상 날아간다는 바로 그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란이 최근에 개발한 신형 자폭 드론 메라즈 532 역시 50kg의 폭약을 탑재해가지고 그냥 드론 조종사에서 조종이 돼가지고 탁 나가면은 바로 450km 떨어진 목표물을 아주 정확하게 타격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자, 이 정도 이제 드론 전쟁, 오죽하면 우리가 드론 작전 사령부를 만들겠습니까? 드론 작전 사령부, 아, 무섭습니다. 아직까지도 자폭 드론 기종 등 세부 사항은 절대 미공개 상태입니다. 드론 작전 사령부 창설을 추진하고 있는 합동참모본부는 전력 운용과 관련해서 확인해 줄 수 없다 하고 딱 군사 보안을 딱 앞에다 내세웠습니다. 군은 백령도 이외의 다른 지역에서도 자폭 드론과 같은 공격형 드론을 운용할 예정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이 지난해 12월 동안 북한 무인기 5대가 우리나라를 침투하자 합동 드론 부대의 조기 창설해라, 스텔스 무인기, 소형 드론 연내 생산 등을 지시한 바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군은 오는 9월 드론 작전 사령부 창설을 준비 중입니다. 다음 달입니다. 경기도 포천에 둥지를 트는 드론 작전 사령부. 여기는 전략적으로 작전적 수준의 감시, 정찰, 타격, 심리전, 전자기전 등 군사작전, 또 적 무인기 대응을 위한 탐지, 추적, 타격 등 군사작전, 이런 두 양면의 군사작전 등 드론을 이용한 공격과 방어작전을 총괄하는 사령부가 드론작전 사령부입니다. 윤 대통령은 지난 8일 대통령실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국방혁신위원회 2차 회의를 주재하고, 그저께죠, 그저께. 그날 김관진 장관도 참석하고 아주 군 관계자들이, 전원 고위 관계자들이 참석을 많이 했습니다. 국방혁신 추진을 위한 핵심 안건에 관해 위원들과 논의를 했습니다. 이날 합동 군사전략 포함해서 드론작전사령부, 작전 수행 방안, 또 2024년부터 28년까지 국방 중기계획 재원 배분 방안 등 3건이 보고됐습니다. 이 자리에서 윤 대통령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북한 무인기 도발 시 방어작전을 주도하고 공세적 전력 운용을 통해서 단호한 대응 의지를 보여줘야 한다. 이렇게 강력한 대응 의지를 보이기를 지시했습니다. 실전적 운영을 통해서 언제 어디서나 즉각 임무 수행이 가능한 역량과 태세를 갖춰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국군 통수권자가 바라보는 바로 이런 국가 안보의 중요성, 이거는 100번, 1000번, 만번 강조해도 정말 부족할 정도입니다. 국가 안보를 지금 향해서 확고한 의지를 갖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의 그 국방의지, 이거는 국민 모두가 안전하고 국가가 안전하는 이 길을 우리는 국민들은 안심하고 생업에 종사할 수 있는 바로 견인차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